안녕하세요, 춘봉티비입니다. 오늘은 아주 신박한 어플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. 광고는 절대 아니고 요즘 갑질 가맹점 화장실도 못쓰게 하고 막 이런 데 많잖아요. 뉴스에도 한번 나왔고 저도 한번 이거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는데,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 동네 잘 몰라서 화장실이 막 어디 있는지 막 찾는 분들도 계시고, 아니면 진짜 눈치 보지 않고 화장실 가고 싶은 분들도 계시고, 이제 더 이상 갑질 가맹점에서 화장실 못 쓰게 하는 거에 짜증나지 마시고 어플 하나만 까시면 되는데, 근처 공공 화장실이나 갈 수 있는 화장실 정보를 알려주는 어플입니다. 그리고 공짜이고요. 더군다나 서울권은 지하철 화장실도 알 수 있는데요. 구글 플레이에서 이렇게 뿡뿡이라고 검색하시면 전국의 화장실이라고 이게 하나가 뜨는데요. 설치 받고 들어가시면은 제 근처에 있는 화장실이 다 뜹니다. 얼마나 좋아요. 배달 딱 갔다 와가지고 어, 갑자기 급똥이 매려워, 막 오줌 매려워 그러면은 이 근처에다가 요걸 찍으면은요, 정확하게 상세하게도 나와 있어요. 어, 여자 화장실, 남자 화장실, 그리고 이게 사용 후기까지 나와 있습니다. 주유소까지도 나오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, 매봉 어린이공원에 공중 화장실이라고 써 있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배달 대행도 가능하지만 택시 아저씨분들이나 일반적인 퀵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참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그냥 일반인들도 이걸로 찾아가지고 들어가면은 어, 똥 지릴 상황 없이 어, 아주 그냥 시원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정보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. 생각보다 많다는 거. 예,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뜨죠. 그냥 휴지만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걸 왜 이제 알았나 싶더라고요. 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백 미터, 오백 미터, 이제 일 킬로미터 단위로 이렇게 검색도 가능하게끔 편리하게 돼 있고요. 공용인지 분리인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일 킬로미터로 하면은 반경 일 킬로미터로 이렇게 잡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더 편안감도 있는 것 같은데요. 보시면 오백 미터면 솔직히 오토바이 타고 한 이 분도 안 걸리잖아요. 빠르게 급할 때 사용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추가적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고 신경을 많이 쓴 게 뭐냐면, 요거를 클릭하게 되면은 내비게이션으로 자동으로 가게끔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내비게이션만 클릭하면은 바로 화장실 갈 수 있게끔 만들어준 시스템도 너무 좋고요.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저희가 만들어가는 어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아무데나 클릭을 하셔가지고 누르면은 해당 등록 요청을 하면은요, 여기다가 이제 화장실 명칭이랑 어, 이런 정보들을 집어넣으면은 어, 저희들도, 저희들이 알아낸 곳을 간단하게 어, 정보를 알려줘서 업로드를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많이 쓰면 쓸수록, 배달대행 기사님들이나 택배 기사님들이 많이 쓰면 쓸수록 너무 좋은 어플인 것 같아요. 정보도 많이 알게 되고요. 진짜 이거는 좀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아무튼 어, 꿀팁 하나 알려드렸습니다. 아직까지는 이용자가 없어서 그런 건지 더 많은 화장실 정보는 없는데요. 기사님들이 자주 사용해 주시고 하면 좀 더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 어플 만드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참지 마시고 눈치 보지 마시고 질동하세요.